예, 안녕하세요, 태호고요. 골드 향연 떴다. 김태호 덱. 김태호 덱 왔냐? 아, 근데 템이 존나게 아프네. 템이 그냥 세상 다 살았네. 저는 육감시자 코르키 안 써요. 전 말자 써요. 말자가 오만 배쌤. 전략적 패배입니다. 피 일당 오천 원이 날렸지만 일 등을 위해서 지금 오만 오천 원 날렸어요. 김기명이랑 성요한이랑 싸우면 누가 이기냐고? 아, 당연히 당연히 성요한이 이기지. 김기명 그냥 혈통빨이잖아. 근데 그 새끼 뭐 안 되잖아. 맨날 그냥 누구의 아들, 누구의 아들, 이걸로 자랑질이잖아. 아니, 나 지금 그런 거 묻지 마. 나 지금 피 일당 오천 원인데 일 등씩 삼십만 원에다가 다 헤드 중에 누가 세냐고요? 성요한이 무조건 세죠. 아, 근데 성요한 지금은 시력을 잃어버렸거든. 그러면 또 몰라. 성요한 장애인 돼가지고. 김태호 장애인 비하 발언이 아니라 설정상 시각장애인이잖아. 뭘 비하야. 아, 이제 연승 가능하겠는데? 엎칠까? 아, 업은 치지 말고 이 상태로 가자. 사감시 아니면 못 이길 것 같은데. 아, 근데 엎치는 것도 또 too much인데. 뭐 메디 이런 거에다가 저격당하면. 김태호 말 장애인은 뭣도 안 된다가 아니라 여러분들, 아, 정보자 갔으면 좆될 뻔했죠? 음, 오연패가 맞는 것 같아. 이게 뭐 전략적 패배라는 거지. 이게 전략적 패배라는 거예요. 야, 지금 얼마 잃었어? 피 이십구면 얼마야? 계산해줘. 얼마야? 이십구 잃었으면 얼마야? 아니, 그냥 일 등만 하자. 일단 일 등이 삼십만 원이잖아. 일 등만 하자. 계산하지마 그런 거. 아, 장갑 슈발. 아, 존나 싫다. 아, 템이 개꼬였는데? 와, 이거 판도라 십사만 오천 원 날렸다고요? 어... <laughs> 행장 넣어놨다고? 아니, 행장 필요 없어. 감시자는 방템 안 줘. 아, 근데 행장 좋긴 해. 어, 행장 필요해. 감시자 증강이잖아. 나 행장 필요해요. 쓰리, 투, 원? 행장! 고전화 별로임. 말자 막각이 있어서 고전화 개별로임. 방군 넣을 걸 그랬나? 아, 이게 더 셀려나? 아, 이거 구심 떨구자. 존나 떨구기 싫은데. 아, 감시자 증강 개세긴 하다. 딜러네. 아, 졌다. 블라디 이성 괴물이야. 이거 쓸큰보 개쓰레기 아니야? 아니 뭐, 아, 그래서 초월이 없어졌잖아 이번 시즌에. 맞지? 전투 유지가 오래되니까. 아, 근데 이십오 퍼센트는 개오반데요? 팔라이 일라 딘 거 다 찾고 가면 증강빨로 구렘 밀 수 있다고? 아, 그러니까 이거 증강이 개사기긴 한데, 아, 나 너무 망했어. 아이템이랑 이게 지금 연패 초밥으로 어거지로 맞추는 중인데 두 번째 증강이 되게 크다.
사람은 살고 또 죽기 마련.
야, 말한 사람 누구야? 존나 칭찬해. 아주 칭찬해. 아주 잘했어. <laughs> 매우 잘했어. 육 레벨 찾았죠? 와, 보호막 깡타 미쳤다. 방마저 총합으로 따졌을 때 평타에 이백 데미지 들어가는 거야. 보호막 방타 개세다 이거. 이거 사 다시 일에 좀 잘 나오면 되긴 하거든?
대천사 하나 만들고. 이온 일당 써야 된다고? 아니야, 탱템은 나중에 맨 마지막에 만들면 돼. 이온 그리고 필요 없어. 굳이 느낌이야. 와, 정복자 문양 녹서스에 단두대. 저 얼마 잃었나요? 이제 지면 안 되는데? 하, 야, 자, 아 진짜. 아, 이게 맞아.
우리가 왜 싸우는지 기억해!
영웅이 된 우리를 상상해보아.
자운이 미래다.
좆됐다.
오늘 우리는 살아남을 것이다!
아, 제발. 이성, 이성만. 나 그냥 편히, 편히 밀고 싶어. 피 안 까이면서. 아, 됐다.
위대한 왕을 위하여!
와, 살았다. 이게 작친 일성이 하이머딩거 그냥 깡 이성보다 셀 거예요.
애들 장난 같은 칼싸움 그만하고 성을
<coughs> 아, 됐다. 밀었다. 아, 구렙 째자. 내가 알기로 그랬거든? 작친 일성이 이게 감시선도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다섯 마리가 들어가잖아. 이게 걔 가성비 덱이라서 일, 이 코가 다섯 마리 들어간단 말이야. 로리스 빼고 럼블 넣으면 되고, 그럼 작친을 다섯 마리를 받는 거야. 공속 삼십오 퍼센트지. 내가 하이머딩거 한 장이라도 이거 그냥 하이머딩거 사, 오 지원 먹고 이성보다 셌을 거예요. 구렙은 타이밍이 좀 늦겠지만. 야, 럼블 이성은 아니 뭐야 이게. 아, 역시 작진 좋아요. 아, <laughs> 럼블 이성도 이겼어. 짤 수 있어? 할 수 있어? 근데 할 수 있다. 두 턴만 이겨줘.
아, 총알 낭비라니 너무 좋아.
다 자러 간 거 같은데 미션비 받을 수 있냐고? 아, 안 잡겠지, 미션 주신 분을. 우리 형님 그렇게 쉽게 잠이 많은 사람이 아니야. 와, 됐다. 이겼다. 아, 진짜 기물랑만 안 걸리면, 구렙 때 기물랑만 안 걸리면 이겼다. 일 등인 것 같은데? 얘가, 아, 나 얘 좀 빡센데? 얘 근데 돈이 없어요. 이거 뭔 말이냐? 이거 하이머딩거 이성이나 르블랑 이성을 안 찍으면 딜이 안 나와. 얘 죽은 거 같고, 럼블 이성이 존나 역겹다고? 아니 그니까 이게 다 토악질 나온다니깐요 선생님. 럼블 이성에다가 이거 앨리스 이성도 역겨워. 근데 다 앞라인 탱이라서 그나마 다행이야.
지금 얘가 제일 쌤.
장난 같은 칼싸움 그만하고 총으로 놀아볼까?
이럴 줄 알았으면 당연히 몰랐겠지만 미리 좀 줄걸. 모르는 게 당연하긴 하는데 이럴 줄 알았으면 이혼을 좀 줄걸.
잘 보라. 아, 너무 좋아.
아, 하딩 이성 찍었네요. 못 이긴다 이거. 팔렙 때 full value 맞히는 놈이다.
깨달음을 얻거나 목숨을 잃.
아니 나 빼고 다 뽑냐. 아 존나 화나 씨발. 아니 어쩜 나 빼고 다 뽑아?
애들 장난 같은 칼싸움 그만하고 총으로 놀아볼까?
진짜 그냥 나만 빼고 다 뽑은 것 같은데?
날 찾았나?
거짓말 안 치고?
집에 가고 싶지?
이거 기대하는 게 병신이다.
사람은 살고 또 죽기 마련.
어!
변화는 좋은 거다.
난 병신이었어. 난 병신이야. 성공한 병신. 아직이다. 아직이야. 나, 나, 나 바보 멍청이 똥개 병신이에요. 하지만 성공했죠.
빵이야.
아, 네, 야, 말자 나온 이상. 야, 이거 적도. 야, 이거 다 상징인데요? 아, 잠깐만. 실험체 있잖아. 아, 셋. 저격수 있잖아. 아, 셋. 검은 장비가 있잖아. 아, 쉣.
사생 결단이다. 날 아, 총알 낭비라니 너무 좋아.
아, 못 들어. 어.
애들 장난 같은 칼싸움 그만하고 총으로 놀아볼까?
초월. 제발. 스킬 한 번만. 하...
귀찮은 거 하난 치웠네.
자운이 미래다.
사람은 살고 또 죽기 마련. 변화는 좋은 거다.
아, 나 진짜 럼블 개새끼야.
엔진 가동.
아, 이스나 만하긴 해 지금 진아. 세 턴. 아, 야, 이거 기물락. 에이디, 에이디. 이기고 싶어요. 제발 부탁입니다. 한 번만 이기게 해주세요. 일 등 한 번만 해주세요. 으다다다다다다다다다 으다다다다다다.
좀 죽어주셔야겠어.
풀밸류야, 풀밸류. 오코 이성이 두 개야. 난 오코 일성 두 개고.
애들 장난 같은 칼싸움 그만. 이거나 먹어라.
마음에 안 드는.
감시자 증강이 도라이라고? 아니, 감시자 딜 넣는 거 없어. 그냥 방마저 오르는 거? 오 퍼센트? 이거 그냥 이거 김태호 되게 센 거야.
시간이 다 돼가는군.
아, 제발 제발. 아, 나이스 캐틀공 피해 죽였어. 아니, 바이 궁이 왜 절로 가냐?